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의 뜻이 뭐지? 평행사변형의 뜻이 뭐야? 주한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평행.
어, 평행한 거. 평행사변은 밑변과 높이가 있는데, 우선 이제 용어를 보면 봐라. 평행사변형에서 어, 평행한 두 변을 밑변이라고 그래요. 여기가 밑변이면 요 위에도 밑변이야. 어, 여기도 잘못됐다.
어, 어, 이거.
밑변 이렇게. 어?
제 거에도 선생님 책, 제 거에도 전부처럼 나와 있어.
그러니까 어, 어, 알았어. 밑변이 두 개. 높이는 직각이 될 때 돼야 돼. 두 밑변 사이의 거리인데, 거리는 그 수학에서 거리를 얘기할 때는 막 아무렇게나 이렇게 가면 안 돼. 가장 짧은 거리를 얘기해요. 가장 짧은 거리는 수직인 거리를 얘기하지. 수직인 거리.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밑변이다. 그럼 밑변이 이렇게 마주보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럴 때는 이거 직각으로 해서 높이를 만들어야 돼요. 알았습니까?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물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평행사변 그 밑변의 길이가 같기 때문에 잘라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잖아. 여기는 지금 정확하게 몇 센치라고 딱 떨어져 있으니까 하기 쉬운데, 이것은 어 뭐야 직사각형의 넓이를 내는 방식과 똑같아요. 이게 이제 원리 익히게 가면 또 이따 얘기를 할 텐데, 밑변이 높이만큼 이렇게 더해져 있다 이렇게. 응. 여기서는 보면 이렇게 보면 그렇게 할 수 있잖아. 여기는 잘라서 이쪽 집어넣으면 이렇게 직사각형이 되잖아. 어? 그러면 결국은 밑변 곱하기 높이 형태가 되지. 이렇게. 어? 어. 잘라서 이렇게 붙이면 직사각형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넓이를 낼 때는 직사각형 가로 곱하기 세로인데, 평행사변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로 해서, 그럼 여기 잘라서 이렇게 붙이면 똑같기 때문에 그런다고. 어, 그리고 어, 직사각형, 여기 보면 직사각형의 가로는, 요걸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야. 직사각형의 가로는 여기 있잖아. 여기 있는 가로는 밑변하고 같지. 지금 요거하고 지금 두 개를 비교를 하고 있어. 직사각형의 세로는 구십 도로 이렇게 가고 있는 높이하고 세로하고 같지. 평행사변의 넓이는 그래서 직사각형의 넓이하고 같은데, 밑변, 결국은 밑변 곱하기 높이. 직사각형을 한다면 가로 곱하기 세로가 된다고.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할까? 삼각형의 넓이는 어, 삼각형의 밑변과 높이를, 여기 밑변이 있고 높이가 나오, 몇, 수, 수직에서 높이가 나오잖아. 어, 또는 여기를 밑변이라고 하면 이렇게 여기가 높이 되고, 여기가 밑변이면 높이인데, 이거와 같은 사각형 무슨 사각형이라, 사각형이라, 삼각형이라 하지?
아니, 칠판 아니,
둔각, 둔각 삼각형. 각이 구십 도보다 클 때는 연장선에서 높이를 이렇게 보여야 돼요. 수직거리가 그 높이가, 높이가 되는 거야. 이것도 어떻게 하냐면 두 개를 일단, 근데 이거는 어, 이따 올리기 길 때 하겠지만, 이거는 두 개를 이렇게 붙이면은 평행사변형이 돼요. 이렇게 안 해도 돼. 어. 똑같은 삼각형 두 개를 겹치지 않게 이어서 붙여서 평행사변형을 만들었어요. 평행사변형을 만들면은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하고 평행사변의 밑변, 밑변의 길이하고 같을 거 아니야, 이게. 이거 밑변이 되잖아. 어, 그리고 높이가 여기 나와 있는 높이가 되지. 이렇게. 여기 나와 있는 이 높이가 여기, 여기 높이가 똑같아지니까. 그리고 삼각형의 높이가 돼서 삼각형의 높이는 평행사변의 밑변의 삼각형의 어, 그 높이는 뭐야? 평행사변형의 넓이의 반이므로, 그래서 평행사변의 넓이에서 나누기 이가 하면 되지.
어, 제 거는 근데 그렇게 제 것도 그렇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러 번 봤는데도 지금 그러네. 잘 표시를 잘 하고 있나? 응? 잘 보고 있습니까? 보면은 <clears throat> 다음 예제, 예제를 보면 <clears throat> 평행사변형의 넓이가 구십육 제곱미터일 때 네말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평행사변 넓이는 어떻게 된다 그랬지? 시영이? 평행사변 넓이는 어떻게 돼? 밑변 곱하기 높이. 응. 밑변 여기 있잖아. 여기가 이제 구십육이 지금 넓이가 나와 있잖아. 그럼 구십육은 이렇게 나와야지. 어? 어. 구십육은 십이 곱하기 높이를 이제 중학형 하면 뭐 h 이렇게 많이 써요. h. 그럼 여기 h는 이렇게 나누면 되잖아. 그럼 구십육을 십이로 나누면은 얼마냐? 팔? 팔. 그래서 여기가 팔. 음? 오? 이상하다. 맞나 이거? 구십육을 십이로 나누면 팔 맞아? 이, 팔, 십육, 구십육 맞네. 선생님 산수를 잘 못해요. 다음 여기는 어, 삼각형 가와 나의 넓이의 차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고? 밑변 곱하기 높이 한 다음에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뭐가 돼?
어? 다 팔 맞아요?
응?
답이 팔이에요?
뭐? 어.
근데 아래에 보니까 답이 육인데.
그러니까 아니 팔이라고. 어. 밑에 팔이라고 잘 써있잖아.
응?
응, 팔이라고. 응? 아, 여기가 잘, 잘못, 응, 잘 못 써있어 여기가.
벽지 잘못된 것 같은데? 나는 십오 팔인데.
이렇게.
자, 예제 육 번. 삼각형 가와 나의 넓이의 차이. 그럼 가는 밑변 곱하기 높이가 여기가 수직으로 되어 있는 높이. 그러면 십 곱하기 구 곱하기 이분의 일. 나누기보다는 이렇게 이분의 일로 쓰는 게 좋아요. 약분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럼 얼마지 이거? 사십오. 여기는 지금 여기가 밑변이야. 그럼 육 곱하기 높이는 이렇게 되겠지. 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을 하면은 삼십삼. 차이는 사십오에서 삼십삼을 빼면 십이. 이렇게. 다음 삼십이 쪽. 삼십이 쪽은 마름모의 넓이. 마름모는 어떻게? 마름모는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 수직으로 만나잖아. 마름모는 한 대각선을 따라 잘라서 생긴 두 도형으로 평행사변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여기, 여기 잘라서 이쪽에다 붙이면 여기, 여기 나와서 여기다 갖다가 여기 있는 걸 이쪽으로 이렇게 어디로 붙일까? 이걸 여기다가 이렇게 이런, 이런 형태로 지금 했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두 도형으로 평행사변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평행사변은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마름모의 한 여기 있는 이 대각, 여기 길이하고 요거 길이가 같을 거고, 그리고 어, 평행사변의 높이는 마름모의 다른 대각선의 길이 요것에 어, 요게 반이잖아요. 요거. 그러니까 여기 반만큼, 이분의 일만큼. 그래서 마름모의 넓이는 평행사변형의 넓이하고 같아요. 그래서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의 길이에다가 다른 대각선 요 길이의 반만큼을 곱해서, 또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또는 요 두, 두 가지 방법인데 이게 더 많이 써요. 이건 뭐냐면 어, 여기 있잖아. 한 대각선의 길이, 그다음 다른 대각선의 길이가 요거잖아. 그럼 직사각형이 만들어져요. 그럼 여기 있는 길이가 여기 넓이가 같잖아요. 이렇게 서로 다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 같아서 어, 직사각형의 가로는 마름모의 한 대각선의 길이가 되고, 직사각형의 세로는 마름모의 다른 대각선의 길이가 되는데, 마름모의 넓이는 여기는 직사각형 넓이에 딱 반씩 이렇게 쪼개져 반씩 같잖아요. 그래서 나누기 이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마름모의 넓이는 한 대각선에서 다른 대각선을 길이를 곱해서 해서 이렇게 음 어디 있나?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사다리꼴은, 그리고 이따 조금 이따 여기 나와 있는 넓이를 내는 방식에 대한 것은 원리 익히기 위해서 또 다시 하는데 여기하고 약간 달라요. 애들이 쉽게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더 시, 중학교라든가 더 쉽게 하는 방법도 좀 이따 또 할 거야. 어, 사다리꼴의 넓이는, 사다리꼴은 뭐지? 사다리꼴은 뭐라 그래?
그거 어, 평 하나가 쌍 하나가 평행한 거.
사다리꼴? 사다리꼴이 뭐야? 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이것을 사다리꼴이라고 그래. 그러면 여기 보면 하나를 밑에 있는 것을 밑변이라고 하고 위에 있는 것을 윗변이라고 그래요. 음. 근데 직사, 직사각형은 어?
근데 뒤집으면은 뒤집으면 달라지잖아.
뒤집으면? 뒤집으면 밑변이 아랫변으로 되는 거지.
이거
어. 그래서 사다리꼴의 평행한 두 변을 두 개를 그 평행한 두 변을 밑변이라고 해요. 위에 있는 것도 밑변이라고 하고 밑에 있는 것도 밑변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한, 한 밑변을 어 그 여기 나와 있잖아. 아랫변이라고. 사다리꼴에서 평행한 두 변을 밑변이라고 하고 한 밑변을 윗변, 다른 것을 아랫변. 요 두 개를 원래 윗변과 아랫변을 둘 다 밑변이라고 그래. 어? 둘 다 밑변이라고 하는데 위에 있는 것을 윗변, 밑, 밑에 있는 것을 아랫변 이렇게 한다고. 그러니까 밑변이라고 할 때는 둘 다를 얘기하는 거야. 조심해야 돼. 이때 두 밑변 사이의 거리를 높이라고 하는데 높이는 항상 가장 짧은 거리이기 때문에 수직거리예요. 여기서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잖아. 사다리꼴 넓이를 구하는 방식은 어, 여기 있는 걸 물론 요, 여기 있는 걸 거꾸로 엎어요. 아랫변하고 윗변이 있으면 거꾸로 엎으면은 어떻게 돼? 여기 있는 아래 윗변하고 이렇게 바꾸었기 때문에 윗변 아랫변 길이가 같을 거야 이렇게. 아랫변 윗변 아랫변이 또 같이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사다리꼴 한 개를 겹치지 않게 거꾸로 이어서 붙이면은 평행사변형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다리꼴의 넓이는 평행사변의 넓이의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사다리꼴의 넓이는 어떻게 한다고? 밑변, 아랫변의 길이를 더한 다음에 높이를 곱해서 이로 나눈다. 이렇게. 잘 봤나? 응? 좋아. <clears throat> 예제, 예제를 보면 어, 다음 그림과 같이 넓이가 백삼십이인 마름모 모양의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의 한 대각선의 길이가 이십이 센티미터일 때 다른 대각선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세요. 대각선 뭐야? 마름모의 넓이는 어떻게 된다고? 어떻게 돼? 마름모는 두 대각선, 응. 다 여기 한 대각선에다가 이렇게 다른 대각선 수직으로 만나잖아. 그래, 그래서 여기 보면 넓이가 백, 백삼십이는 카드 한 대각선의 길이가 이십이야. 이십이 곱하기 다른 대각선의 길이를 모르니까 X 또는 네모. 나누면 어떻게 되나? 백삼십이 나누기 이십이는 얼마냐 이거? 아, 이분의 일은 어디 갔나? 이렇게 다녀야 되니까. 그럼 십일로 나눠야 되지? 십일로 나누면 얼마 되나? 십이? 이렇게.
다음에 팔 번. 윗변의 길이가 이십사 미터이고 아랫변의 길이가 윗변의 길이보다 팔 미터가 더 짧으면 얼마야? 팔 미터 짧으면 얼마야? 이십사 빼기 팔 하면은 얼마지? 십육?
십육.
음, 십육. 사다리꼴 모양의 꽃밭이 있습니다. 이 꽃밭의 윗변과 아랫변 사이의 수직변의 윗변과 아랫변 사이 수직변의 거리라는 것은 높이를 얘기하는 거야. 높이. 오 미터라면 꽃밭의 넓이는 얼마, 몇 제곱미터인가요? 그럼 어떻게 돼? 이십사에다가 윗변에다가 뭐, 어, 윗변의 길이, 아랫변의 길이가 윗변의 길이보다 더 팔, 사, 십육에다 어떻게 하라 그랬지? 곱하기 높이, 높이 오. 이렇게 하면은 뭐가 돼? 평행사변이 나온다고? 거꾸로 엎었으니까. 이분의 일. 그럼 얼마나 이거? 이렇게 하면 삼십, 사십, 사십, 이십, 이십 곱하기 오, 백이네. 백 제곱미터. 이렇게.